I'm here for the BTS meal.
Yeah, we're here for the BTS meal.
오늘은 저희가 맥도날드에 가서 특별한 메뉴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맥도날드를 그닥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진짜 미국 살면서 손에 꼽을 정도예요. BTS, 아, BTS래.
BTS meal.
아주 하루 종일 BTS 저 입에 맴돌아요. 지금 너무 궁금해가지고. 맥도날드에 가본 게 진짜 손에 꼽을 정도인데, 왜냐면 맥도날드에 다들 햄버거 드시러 가시잖아요. 근데 저희 동네에는
In and out.
네, 맥날 말고도 맛있는 햄버거집이 있기 때문에 굳이 버거 먹으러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K-팝 대표 아티스트인 BTS와 이제 미국의 맥도날드가 콜라보를 했다고 하니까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지난주에 출시를 했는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광고는 참 잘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제 생각에는 맥도날드가 좀 BTS 덕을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맥도날드에 별로 큰 관심이 없는 저희를 맥날까지 직접 손수 운전해서 이렇게 주문을 하러 가게끔 만들었네요. 너무 기대가 되는데 BTS 밀을 이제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들은 바에 의하면 이제 방탄소년단의 그 상징 색깔 보라색, 그래서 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포장을 했다고 해요. 네, 음료 컵, 그다음에 치킨 너겟 박스, 그리고 겉에 큰 포장지에도 이제 보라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줬다고 하는데, 과연 미국의 맥도날드에서도 그렇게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줄지.
어,
오, 써져 있는데?
BTS meal.
저기, 봐, 벌써부터 보인다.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단 하나.
BTS meal.
<laughs> 아까 여기 밖에 그거 가볼까?
Okay.
여기 이렇게 딱.
Wow.
응.
소스 맛이 궁금한데 매우? 사람 되게 많은데? 사람 엄청 많은데? 와. 한국 노래 나온다.
왜?
와우.
BTS 딱 써졌는데?
진짜 이렇게. 엄청 길어. 와. 줄이 진짜 엄청 긴데요? 진짜 점원들이 한글 티셔츠를 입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BTS 멤버들 사진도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저분도 BTS meal을 시켰나 봐요. 이렇게 보라색 packaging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키오스크에도 이렇게 BTS meal 기계에서도 이렇게 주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사진들도 이쪽에 멤버들 사진이 이렇게 붙어 있고. 와.
왜?
근데 진짜 맥도날드에 사람 이렇게 많이 있는 거 처음 봐요.
그러게. 이렇게 사람 원래 이렇게 많지 않은데.
여기는 근데 좀 유명한 것 같네. 사람들 엄청 많아. 와, 진짜 저 맥도날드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예상을 못 했는데 점심시간 넘었거든요.
심지어 시간도 지금 2시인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다는 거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거의 마케팅을 잘하는 건데, 이 정도면?
그런 것 같아. 이 맥도날드는 좀 맞게 잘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여기 지점장이 방탄소년단 <laughs> 팬 아미인 것 같은데? 와, 정성스럽게 해놨다.
그래.
오, 예. 거의 한국에서 해놓은 것 같아.
음,
뿌듯하네요. 미국 맥도날드에서 이렇게 한국 가수 사진을 볼 줄이야.
그러게.
그죠? 오, 예.
그리고 자꾸 자꾸 케이팝이 나와요.
그러게, 노래 플레이리스트 K-팝을 해놨네.
그것도 정성스럽다. 이 노래 나오면은 그거 많이 걸리겠는데? 나 저작권을?
그러게.
<laughs> 모르겠다. 네, 아쉽게도 이렇게 dine-in은 못하게 돼 있어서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두 번째 판에서 이렇게 광고가 나오고 있네요. 보라색 배경으로 확실히 BTS meal 이렇게. 오, limited time? 오. 아, 진짜 멤버들 사진 저렇게 장식해놓은 거 대박이다.
어? 메뉴 밑에 사진도 해놨네.
그치? 와, 그래서 진짜 보라색 봉투로 받은 사람들은 다 그 BTS meal 시킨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Hey, how's it going, man? So can I get a BTS meal?
Spicy or no?
Spicy, please.
Okay.
And can I get two of each sauces, please?
Okay. It's one in one.
Sure, I'll take one and one. And then can I also get, whatchamacallit, can I get a Big Mac as well?
Okay. What else?
And Pardon?
Meal? Meal also?
No, just regular, yeah. Do you get a lot of BTS orders? Do you get a lot of BTS orders in general?
Yeah, because of the sauce, yeah.
Yeah.
Thank you.
Alright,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해서 그 BTS meal 가격 자체는 9.48불입니다. 와, 비싼데? 그리고 빅맥을 저희가 하나 시켰는데 이거는 BTS 백인가?
그런가 봐.
25센트, 뭔가 백을 받았어요. 25센트 가격. 와. 햄버거가 없는데 이제 9.48불이면 조금 비싸긴 하다. 그치?
그러게, 세다.
와.
Five? Thank you.
예이! 이거 들어줄까? 괜찮나?
I'm here for the BTS meal.
<laughs> 아니, 결국 해냈어.
Ta-da!
구했습니다. 백은 일단 백이라도.
오, 써져 있네. The BTS meal.
아, 근데 백은 따로 달라고 해야 되는구나.
<laughs> 그러게, 근데 왜 돈을 받지?
BTS 백이니까 20% 받는 거 봐.
어허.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게.
와, 그냥 이 BTS 소스 그 맛이 얼마나 되나 할지 궁금하네요.
그러게요. 한국에서 개발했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거를 맥도날드 안에서는 못 먹는 관계로 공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The BTS meal.
이렇게 보시면은 맥도날드 로고랑 BTS의 보라색 로고, 밑에는 The BTS Meal 이렇게 써져 있고요.
The BTS meal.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는 지금 봤어요. 여기 보니까 보라해라고 써져 있네요. BTS와 아미들만 쓴다는 사랑해라는 이 뜻의 보라해가 이렇게 한국어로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저희가 돈을 저희한테 차지를 한 것 같은데, 네, 보라해라고 쓰여져 있는 이 25센트짜리. <laughs>
The BTS meal.
저희가 지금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얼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unboxing. 오, 이건 더 성의가 없네요. 그래도 제가 예전에 본 unboxing 영상에서는 박스에라도 담겨 있던데 얘는 심지어 이렇게 종이 <laughs>
에휴.
네, 이렇게 덜렁덜렁 종이백에 너겟이 있고요. 10개가 들어. 아, 이게 근데 이거 왜 물어봤지?
아, spicy 아니면은
그치. 그런 게 있나 봐요.
근데 spicy가 더 맛있지 않나?
그럴 것 같아.
아, regular 샀어야 했나?
아니, 난 spicy 좋아. Spicy 맛있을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 spicy 매운 건가? 많이 매울지 모르겠는데 맥너겟이 10개가 들어있고,
여기는 sweet chili 소스가 다 하나 있고, 두 개 달라고 했는데 하나씩만 줬어.
이게 하나밖에 안 줬어? 어? 하나씩만이 뭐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하고 그리고 Cajun 소스,
이거 하나 줬어? 아, 그치, 그치. 아, 나 놀랐어. 그래서 이제 이 두 소스가 한국 맥도날드에서 개발을 했다 했나? 저게 특별하게 여기서 이제 미국 맥도날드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한국어로 써져 있네요. Sweet chili Cajun.
Cajun,
그래서 엑스트라로 좀 더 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네, 하나씩만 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또 medium fries.
medium fries,
이거는 내가 이거 좀 찍어볼게.
뭐
감자튀김이 있고. 그래서 BTS meal 자체는 요거 이렇게 이렇게 맥너겟 10개, 이거는 감자튀김, 그다음에 콜라 아니면 다른 뭐 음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소스 2개 해서 9불이 넘더라고요. 참 충격적인 가격이네요. BTS와 맥날의 콜라보를 응원하는 의미에서 전혀 아깝지 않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The BTS meal.
<laughs> 이걸 오늘 프레드가 몇 번을 말하게 될지.
여기는 그냥 클래식 빅맥이 딱 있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총 17불짜리에 아주 거금을 들여서 BTS meal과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제 기억엔 제가 미국 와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이제 인앤아웃 더블 더블하고 치폴레에서 파는 치즈 샌드위치를 제일 좋아하는 편이라, 와, 제가 BTS 덕분에 미국 맥날에서 햄버거까지 또 먹어보네요.
그러게. 자기 먼저 먹어볼래? Sweet chili?
궁금한데?
자, sweet chili 한번 가보겠습니다. Oh yeah. 혹시 이거 그 소스가 아닐까?
뭐?
그 감자 파는 사람
회오리 감자?
아니 오감자?
아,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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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감자 파는
오감자 찍먹 소스 아니야?
근데 조금 더 진한 것 같아. 막 약간 좀 더, 좀 매운 냄새 난다, 그치?
오케이.
그러게, 나도 색깔이 그거 보고. <laughs> 감자 먹는 사람.
자, 색깔 이렇게 생겼어요. 안 흘리게 보이나?
매콤해 보이는데?
오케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눅눅해. <laughs>
감튀가 <laughs> 소스는 맛있어?
근데 이거,
똑같아?
아니, 그 맛이 아니야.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맛이 아니고, 양념치킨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아, 어. 아, 그래? 이거 양념식 소스 아니야?
내가 생각한 그 칠리 맛이 아닌데? 맛있군.
맛은 괜찮은데?
맛있다, 맛있다. 근데 감튀가 매우 눅눅합니다.
아, 이거 참
소스 맛으로 먹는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제대로 익지도 않았네.
응? 진짜 눅눅하다, 이거.
에휴, BTS meal.
<laughs> 맥도날드가 제대로 BTS 덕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전 평상시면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저 감튀 그냥 인앤아웃 가서 먹을 것 같아요.
그러게 감튀를
치폴레 것도 감튀 맛있는데 벌집 모양.
자, 그러면 케이준 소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응?
이게 치폴레 소스 아니야?
냄새 맡. 응? 뭐지? 무슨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케이준 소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먹어요, 나 자기 소스.
왜? 왜 나 안 줘?
미안해.
<laughs> 이거는 머스타드?
약간 머스타드와 약간 그 cayenne pepper 그게 맛이 있어. 아주 미국식 얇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인데 그 고춧가루 맛이 느껴지네.
뭔가 있는데 고춧가루 자세히 보면은 너겟도 먹어볼까?
그치? 그럴까?
와, 근데 감자튀김은 엄청 실망인데? 소스는 근데 맛있다.
Spicy 그냥만 먹어볼까?
응. 맛있어, 맛있어.
The BTS meal. 오케이.
응.
자, 이거 찍어볼게요.
소스 맛이지, 치킨 너겟은.
그치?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 그래?
응. 그래서 지금 이 소스 맛이랑 하니까 괜찮지?
합치니까 진짜 맛있다.
응. 이거 자체는 그냥 너겟이에요. 그 냉동식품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 맛. 응! 이게 더 잘 어울린다.
아, 그래?
이게 더 맛있다. 소스를 한번 섞어볼게요.
섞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자, 그리고 성스러운 소스를 더럽히겠습니다. BTS meal. 자, 가보겠습니다.
아니야?
혀가 헷갈려해.
<laughs>
둘 다 소스가 맛있거든?
그 참 신박한 표현이다.
Creamy하면서도 매콤한. 어, 괜찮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따로 먹는 것보다 맛있어? 아니면은 혀가 헷갈려해? 혀가 헷갈려해?
칠리 소스가, 야, sweet chili 소스가 그 케인 소스를 약간 좀 때려 부시는 것 같아요.
응. 와, 너무 강하구나.
어, 그거 강력해.
섞어 먹으면 맛있다고 그러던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혀가 헷갈려 하네.
그치?
맛있다. 진짜 소스발이다, 그치?
그러게.
그러니까 인앤아웃 말고 다른 이렇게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에 저 그렇게 사람 길게 서는 거 처음 봤어요, 정말. 내부에 와, 줄이 입소문을 탔나봐요, BTS 밀. 진짜 맥도날드 마케팅을 잘했네요.
그러게요.
이거 평소 같았으면 안 사 먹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빅맥
난 그게 궁금해.
자, 드디어 빅맥. 이게 이제 맥도날드 대표적인 버거죠. 인앤아웃의 더블 더블이랑
이거 다 두 개야? 패티랑 그거?
그냥 하고 또 빵, 패티, 싱그러운 패티 2장, 피클 2개, 치즈 1장, 빠라빠빠빠
진짜 그렇게 생겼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빠빠라빠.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자기 왜 이렇게 귀여워. 빠라빠빠빠.
빠바밤. 자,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나 이 햄버거만 알아. 한국에서 먹던 맛이 비슷하네. 이 소스 괜찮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 BTS 밀하고 빅맥을 아주 맛있게 다 먹었고요. 네, 감튀는 도저히 <laughs>
아, 그걸 <laughs> 근데 뭐 소스 맛으로 먹죠 뭐.
이거 진짜 소스 맛으로 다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BTS meal 이렇게 너무 기대를 해서 먹기에는 조금 아쉬운 맛이긴 한데 그냥 맛보다는 그냥 BTS와 맥도날드가 콜라보를 했다는 거에 이제 어떠한 한국인으로서의 뿌듯함 이런 걸 가지고 한 번쯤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여기 맥도날드 오기 전에 한국에서 올라온 그 맥날 리뷰 영상을 보니까 여기 이거 음료 컵도 보라색 컵, 그다음에 맞아.
그리고 치킨 너겟 박스도 보라색.
치킨 너겟 박스도 보라색. 이제 보라색 자체가 BTS 상징하는 색깔이다 보니까 이제 콜라보를 했으니 그렇게 다 포장을 해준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이거 보라 색깔 혹시 포장해줄 수 없냐 했는데 아예 없대요. 그런 포장지 자체가 미국 맥도날드는 그런 걸 따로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BTS meal이라고 보여줄 만한 게 있다. 요 봉투밖에 없고요. 심지어 이거 25센트를 저희한테 돈을 받아갔더라고요.
네. 아, 받았으면 킵하고 싶은데 여기 기름짝이 묻어가지고 아유,
기름이 너무. 그니까요. 감튀랑 맥너겟이 좀 눅눅하고 맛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먹을 수 있었던 건 다 소스 맛 덕분인 것 같습니다.
소스가 좀 하드 캐리를 했네.
진짜 소스가 다 하드 캐리를 했고요.
네.
그래서 그래도 맥도날드가 미국 거 아닌가? 그래도 이렇게 큰 콜라보 시작했으면 모든 나라랑 좀 공평하게 이렇게 여기도 좀 보라색으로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 공평도 그렇지만 그거 약간 좀 정성이 있었다면?
맞아요. 정성이 없어. <laughs> 진짜 이거 솔직히 소스 빼고는 약간 그냥 BTS 진짜 이름만 빌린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를 통해서 좀 더 질을 좋은 아니면 그 패키징 다 예쁘게 잘 돼 있고 그럼 오히려 더 불타는 게 타려고 하는데 너무 그냥 싸게 그냥 빨리 그냥 팔려고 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기는 해.
맞아. 맞아. 그건 좀 많이 아쉽네요. 이게 진짜 BTS 이름만 빌린 마케팅의 대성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줄 보셨겠지만 저 그렇게 이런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 줄 그렇게 길게 서는 건 처음 봤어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길었어요.
그리고 아까 이제 물어보니까 BTS meal 진짜 많이 시켜갔네요. 그리고 이제 이 보라색 봉투가 써져 있는 거는 다 이제 BTS meal을 시킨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 앞에 다 포장해 나가는 사람들 보니까 다 보라색 봉투를 챙겨가는 것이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새삼 또 느낀 것 같아요.
네.
인기가 많은 거를. 그리고 아까 매장에서 볼 때도 한국 노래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케이팝 노래 막 틀고.
저작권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진짜 궁금해요. 점장님이 무슨 한국 뭐 K-팝이랑 뭔가 어떤 연관성이 있길래 아미일 수도 있어.
그리고 그러니까 다른 맥도날드는 또 이렇게 꼭 이렇게 그 데코레이션 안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저희가 그 맥도날드 막 다른 이제 미국 유튜버들이 한 그런 맥날 후기 영상을 봤는데 그냥 맥도날드 평범한 이렇게 장식이더라고요. 여기 이 지점의 맥도날드 주인이 아미가 아닌가 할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성스럽게 꾸며놨더라고요. 거의 저는 약간 팬미팅 하는 줄 알았어요. 그 BTS 이렇게 해놓고 사진 다 해놓고 팬들 정모하는 느낌?
그러니까 사진도 다 하나 해놓고.
약간 그런 느낌? 먼 미국에서 그런 한국의 어떤 한국 문화의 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this is the power of the Korean wave.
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진짜 이렇게까지 해놨을 줄은 몰랐는데 모든 직원들 다 여기 한글 셔츠 입고 있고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 영상을 마치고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꾹꾹꾹꾹꾹꾹꾹꾹.